아니, 지지난주에 집에 다녀왔는데 또 집에 오래. 가기 싫었는데 장어 준다고 해서 가는 거. 동생이 데리러 왔어. 좀 갈 땐 편하게 가는데 올 때는 또 이고지고 가야지.
오늘 김장 아니야?
누가 그래?
난 김장인 줄 알았어 지금까지.
저기 뭐 긴장 아니야.
왔어요.
이거 맨날 들고 와?
쌀 가져가려며.
어.
응.
차가 어디서 났대?
이거?
쌀 저렇게 많아 우리 집에. 너 쌀 맨날 가.
이걸 이렇게 온 거야?
난 짱은 가지도 안 하고 다니니까.
음, 이거, 이거 하나 딱 갖고 오면 되잖아.
아, 이런 거나 훔쳐가야지. <laughs> 집에 가는데, 와, 여기도 상권이 조금 살짝 또 바뀌어서 쓸쓸하네. <laughs> 집에 다녀올 거예요. 어, 청정원에서 호밍스라고 가정 간편식? 그거를 이제 만들었나? 만든 지 얼마나 됐나? 그냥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신청을 해볼까 했는데 그게 됐어. 그래서 뭔가 선물 패키지가 왔다 그래서 가지러 다녀올 거예요. 제가 엄청난 빵순이인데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만큼 먹으면 살이 엄청 쪘을 거예요. 참고 안 먹는 거지. 엄청 안 먹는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서천스포크를 갔다 와서 빵을 또 엄청 먹었잖아. 살짝 고삐가 풀렸어. 얼그레이 크림번은 없어요?
아, 네, 오늘은 다 나갔어요.
아,
이게 뭐야?
이거 청정원에서 떡 돌리듯이 선물을 돌리는 거래.
음,
음.
음, 얼마 들지도 않았네. 아이스팩만 들었지.
<laughs> 와, 그래도 공짜로 이런 거 주니 고맙습니다. 곰탕
그건 뭐야?
볶음밥.
음.
어, 소불고기.
어이구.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감사. 호밍스 이사 왔어요. 이사 온 기념으로 우리 동네에 맛있는 음식을 선물로 준비했으니 몰라.
그러니까 어디야?
<laughs> 기다려봐. 하나로마트, 홈플러스에 있대.
동사무소로 가려고 그랬더니 딸이 왔네.
아, 참.
아, 이씨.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왜? 틀레부스?
음. 아, 그거 아직도 먹어? 그거 다단계잖아. 그, 그거 아니야?
근데 웃기는 게 뭐냐.
어,
이 아빠가 이걸 내가 이제 카탈로그를 갖고 와서 여기서 좀 보고 앉았었더니 난리가 안 나붙냐 그란도.
어. 왜?
다단계 갔다가 설명 듣고 왔다고.
아, 아, 아,
그래서 다단계가 아니다.
아, 어.
아, 다단계 갔다 왔다고. 뭐 딸, 딸한테 얘기를 하네, 아들한테 얘기를 하네.
그러니까.
난리가 나붙다, 난리가 나붙어. 내가 그래서 내 성격을 모르냐?
그러니까, 그럴 위인 아니.
응?
건물을 부시고라도.
응? 엄마 성격을 알면서 다단계를 가겠냐?
어,
엄마가 그런 설명을 듣고 오겠냐?
어, 어.
그래서 너무 화딱지가 나서 엄마가 방에 들어가서 니나 잘이라고 했지. 문자 좀 해줬구나? 어? 방에 들어가. 너는 니나 잘하고 살아라 그랬지. 막 승질나서. 그랬더니 니나 잘이라고. 아이고, 참.
응.
웃음이 나오냐?
웃기지?
엄마 티비, 티비는 들어가 봤는데 그 운동하는 거 있잖아.
어.
그거에 아무리 안 눌려져. 어쩌다 한 번 눌려졌는데 한 번은 또 안 눌려져 버리더라고. 막 그 따라하니까 막, 에? 막 엄마, 엄마 이뻐. 운동해. 젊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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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 그러더라고. 아주 재밌어.
아, 그, 그러면 한 시 반 온돌 좌식으로 할게요. 네. 네, 이름은 고혜미고요.
네, 주차 한 대 가능하시고요. 예약하신 메뉴 있으세요?
네, 동파육 소자랑 멘보샤 소자요. 음.